사백이십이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. 꼬리 자르기 대 머리 자르기. 도마뱀이 머리를 자른다는 걸 들어본 적 있나요? 당연 없지요. 꼬리를 자른답니다. 늘 궁금했습니다. 꼬리를 자를 때 아플까요? 생살을 잘라내는데 어떻게 멀쩡하겠습니까? 근데 인간은 고통 없이도 꼬리 자르기도 하지만 머리 자르기도 한단 말 들어본 적 있나요? 눈엔 안 보이지만 머리도 몸통도 꼬리도 있다. 꼬리 정도는 전체를 살리기 위해서 적극 잘라낼 수 있겠지만 머리도 잘라낼 수 있겠는지가 궁금하다. 문제의 발원지는 머리일 테다. 머리가 잡힐까봐 꼬리를 자르는 건데 그게 통하지 않는다면 머리까지 잘라내고 몸통을 살리는 게 요즘 조직에 돌아가는 생리 형태 같아 보여 한번 해본 말이다. 음, 도마뱀이 머리를 자른다는 걸 들어본 적 있나요? 당연 없지요. 꼬리를 자르는 겁니다. 늘 궁금했습니다. 꼬리를 자를 때, 꼬리를 자를 때 아플까요? 생살을 잘라내는데 어떻게 멀쩡하겠습니까? 근데 인간은 고통 없이도 꼬리 자르기도 하지만 머리 자르기도 한단 말 들어본 적 있나요?